그리고 그걸 여섯 번을 해서요. 다양 하나를 얻었습니다. 다양의 밑줄 짝, 이게 바로 은전이겠죠. 제가 진짜 너무 고생해가지고요. 제가 은전 하나 얻었습니다. 쌤, 그러면 몇 잎인지 마흔여덟 잎인지 공부해야 되나요? 그런 걸 왜 해? 그런 건 하지 마. 그지? 다양이 뭔지만 알면 돼. 다양을 얻기 위해서 육 개월이나 걸렸대. 그냥 궁금하잖아. 왜? 그 돈으로 뭐 먹고 싶은 게 있었어? 왜? 왜? 라고 물어봤더니 아니 그냥 난 그냥 갖고 싶었는데? 끝났어. 이게 이야기의 끝이야. 그냥 좀 갖고 싶었어요. 라고 했을 때 갑니다. 자, 나는 거지를 발견했어요. 근데 그 거지가요. 다양이라는 은전. 은전 하나에 거의 미쳐있는 거죠. 막 너무 좋아해. 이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. 다양이라는 걸 얻기 위해서 거지가 뭘 했냐면 엄청난 고생을 했어. 엄청나게 노력을 했다라는 거지. 그럼 다양이라는 것 혹은 은전이라는 것의 의미는 도대체 뭘까? 보잘것없어요. 사실 우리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뭐 굳이 따지면 천 원? 굳이 따지면 별로, 별로 의미가 없잖아. 근데 거지한테는 중요해. 자, 두 가지 의미가 있어. 긍정으로 볼 수도 있고 부정으로 볼 수도 있어. 일단 긍정이라는 건 몰라. 우리한테는 뭔진 모르겠지만 이 사람한테는 최고의 가치야. 자기가, 자기가 원하는 가치를 얻기 위해서 노력한 거야. 노력을 통해서 얻은 결실이라고. 우리에게 정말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얘한테는 대단한 거라고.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노력이 진짜 멋진 거지. 이게 첫 번째 관점이야. 이 가치와 결실을 얻기 위한 노력이 너무 멋진 것이다 라는 게 첫 번째 좋게 봐주는 관점. 근데 그게 왜 하필 돈일까가 부정이에요. 왜 하필 돈일까라고 하면 아, 이 거지가 무력이란 게 조금 있었나 보다 라는 뜻으로 보기도 합니다. 무력이라고 보기도 하고, 그리고 지가 이걸 왜 갖고 싶은지도 몰라. 그냥 사람들이 갖고 다니니까 나도 한 개 가져볼까? 이런 느낌이었을 수도 있어요. 약간 맹목적이야. 고민 없다고. 고민 없이 그냥 막 모아본 거야. 그런 삶은 좋은 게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기도 하죠. 그래서 은전의 개념 중요하다. 긍정으로 볼 수도 있고 부정으로 볼 수도 있다. 근데 만약에 긍정으로 본다면 누구랑 똑같다. 모란이 피기까지는 애 모란이랑 똑같은 것이다. 요렇게. 이게 내용이 갖고 오는 아름다움이야. 아, 어떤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개개인의 노력이 아름다움이야. 아, 근데 형식이 남았죠. 여러분 시험에는 내용보다 형식이 더 많이 나옵니다. 사실 내용 잘 안 나와요. 낼 게 없거든요. 형식은 뭐가 나오냐면, 자, 나는요 거지를 관찰하죠. 나는 거지를 관찰해요.
거지의 심리? 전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거지가 하는 행동, 거지가 하는 대사? 이 정도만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이걸 무슨 제시라고 해? 간접 제시. 그렇지, 나오네. 간접 제시라고 얘기를 하죠. 이 간접 제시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 줄까지도 전 그냥 갖고 싶었는데요. 이 대사로 끝난단 말이야. 마지막 줄까지도 뭐 하지 않냐면 논평 안 해요. 그래서 이 거지는 잘못 살았다. 아, 열심히 살았다. 평가 안 해. 이 평가하지 않음으로써 얻는 효과가 뭐겠어? 독자한테 주는 거야. 네가 생각해봐. 이거 좋은 거 같은지 나쁜 거 같은지. 독자 네가 생각 좀 해봐. 여운 주거나 상상해봐. 이렇게 거지가 이런 걸 좋아하는지. 그리고 너는 이러지 않니? 너도 집착하진 않겠어? 라는 성찰을 만들어내죠. 이게 형식의 아름다움이에요. 음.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작품과 은전 한잎이라는 작품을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질문이 있습니다. 자, 질문. 모란이 피기까지는의 화자 의지 있니 없니? 머리 써. 화자의 의지가 있니 없니? 있지요. 기다릴 거라고 하잖아. 있어요. 모란이 피기까지는 에서도 나 기다릴 거야. 의지 있지. 얘들아, 이거 놓치지 마세요. 의지 자꾸 까먹더라고. 은전 한잎에서 아, 당연히 있는 거죠, 여러분. 이 다양을 먹기 위한 아주 처절한 의지가 드러나지. 노력으로 드러나잖아. 근데 모란이 피기까지는의 화자가 모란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는 글쎄? 보이지 않네? 모란이 피기까지는에서 화자는 노력은 딱히 안 해요. 근데 은전 한잎에서 거지는 노력을 하잖아. 하잖아. 자기가 모아서 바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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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며. 노력했어. 그리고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란 것과 은전한 팀에는 둘 다 결실이 드러나요. 성취감 드러나. 근데 모란이 피기까지는 사실 모란이 펴서 기쁘다란 얘기가 잘 안 나와. 기쁨이 아니라 아, 좌절됐어, 슬퍼, 서운해, 절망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은전 한잎에서는 글쎄요, 절망 잘 안 나오네요. 기쁨만 특 등장을 하더라. 요런 것까지 구분할 수 있으면 완벽하게 공부한 것.